반갑습니다. 신차 장기 렌터카 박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더 뉴 카니발 차량을 할부형 신차 장기 렌터카로 이용하실 경우 보증금 없는 장기 렌트 및 보증금 삼십 퍼센트 납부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말씀드릴 것은 카니발 차량을 자동차 할부로 구입하고자 하시는 예비차주라면 할부형 장기 렌터카와 총 비용을 비교를 해 보시는 것도 현명한 신차 구입 방법의 첫걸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종은 더 뉴 카니발. 더 뉴 카니발 차량은 크게 구 인승, 십일 인승, 칠 인승 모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선 이 점 이 디젤 구 인승 럭셔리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유종은 경유고요. 신차 가격 삼천백오십만 원. 아, 이 모델을 육십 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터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칠십만 사천백 원이고 보증금 삼십 퍼센트를 렌터사에 납부를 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육십육만 이천이백 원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초기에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네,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첫걸음입니다. 더불어 육십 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인수고자 하실 때는 만기 인수가격 네, 구천구백 원을 렌트사에 납부를 하시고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삼십 퍼센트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신차 구입 방법도 초기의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네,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구입 방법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